순검, 스신. 자, 자리 요렇게 떨어졌습니다. 노란색, 로하님. 옥색, 스신님. 자, 여기 하양이, 순검오빠. 여기 파란색, 무라님이네요, 무라님. 빨간색이 아이스님. 자, 여기 주황색, 주황색이 보토님. 자, 홈팀 종족. 열애, 열애, 열애. 어이 종족, 요래, 요래. 요렇게. 똥하러 고맙다. 아, 여기서 튕기면 안 돼요. 어, 일 분 사십 초 뒤야. 스시님이 지금 조금 핑이 높아요. 이제 여기서 튕기면 끝입니다. 그냥 진행이에요. 이 분 지났다. 그냥 진행이다. 아, 삼십삼, 삼십삼 초. 네, 해결 좀 봐보세요. 야, 근데 이거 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준성 괜찮을란가? 아니 막판 결승인데 요대로 튕기면 겁나 빡치잖아. 열받죠. 뭐하세요 아찌님 안녕하세요. 시간도 아직 삼 분도 안 됐는데 여기서 만약에 렉 있었으면 내가 종족은 똑같이 고르고 다시 리게임 하실래요? 라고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삼 분 지나면은 그런 말 못해. 바로 로아님이 마리 마린 따주고요. 아, 에스씨비 또 따이면서요. 벙커가 수리가 돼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깨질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엔 깨졌어요. 깨졌습니다. 로아님이 일단 마린도 또다시 잡아주고요. 에스씨비 보이는 족족 한 마리 한 마리씩 점사해가지고 지금 다 잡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얼마 있지도 않는데 지금 피해 커요. 엄청나게 큽니다. 결국엔 command 들었습니다. Command 들었습니다. 초반에 끝내버리는 러한님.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옆에서 그냥 바로 냅다고 달리더니 그냥 훅 끝내버리네요. 자, 순금오빠의 투질 찌르기 한번 들어가자. 찌르기 찌르기. 자, 드론 한 마리. 아, 본진에 이게 또 sunken이 없기 때문에 이거 여기 다섯 시 다섯 시 여기 포토님도 이제 좀 있으면은 죽을지도 몰라. 아, 로아님 왔습니다. 포토가 없어서, 아, 결승, 결승인데요. 아이스님 허무하네, 허무하네. 막 얘기하시는데, 이거 뭐 룰은 룰이고, 일 대 일까지 가갖고 이대로 끝나면 허무한 건 허무하지만 어쩔 수가 없죠, 뭐. 열한 시 무라지님도 끝나고, 지금 여기 다섯 시 포토님도 끝나고요. 남은 사람은 여섯 시 아이스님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포토님 엘리 되셨습니다. 장장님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봐요. 네, 들어가세요.
<laughs> 허무해요. 본진에 포 좀 박지, 아니, 포랜다. 성큰 좀 박지. <clears throat> 삼장님, 열장 감사합니다. 십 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야, 무슨 막게임은 오 분 사십일 초 육 분 컷으로 그냥 끝나네. 수고하셨습니다.